그 삼별초군이 주둔할 때 아마 거기서 보초를 선 것 같아요. 그 들어오는 입구거든요. 그러니까 다른 데는 산으로 이렇게 다 보다시피 다 막아졌지만 지금 벽파 저 북쪽으로는만 터져 있거든요. 이렇게 거기로 망을 보던 자리에서 망바위, 망바위, 지금도 망바위라고 합니다. 거기로. 사적에 의하면 뭐 8개월인가 얼마 주둔했다는데 8개월 동안에 저 성이 다 있거든요. 지금 저까지 그 뭘 조그마한 돌로 다 싸졌어요. 저까지. 근데 7개월 동안에 뭔 힘으로 그렇게 많이 했는지 난 그래갖고 여기서 무너져 버리니까 저 산성이 이제 산성에 있던 그 왕원을 비롯한 그런 사람들 이제 저 퇴각한 다음에 저 들어갔겠죠. 그래서 그때 당시에 다 불질러 버렸다고 그래요. 우리 지금 전에 가면 저 옛날 궁궐로 쓰던 그 건물들을 궁터를 다 불질러 버리고 때려 부셔버리고 그 여몽연합군이 용장 지명은 거의 그 삼별초 이후에 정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. 일본 시대들 하면 뭐 지금도 기억나는 것은 히코키, 고메. 그 말은 생각이 히코키는 비행기를 일본말로 히코키라고 합니다. 그리고 고메는 이제 쌀이고. 근데 지금 저기 그 보면 남구 저 산 여기서 한 2km, 3km도 가깝게 될 거예요. 그런데다가 조그마한 밭이 하나 그 있었는데 거기다 고내기라고 옹기 그릇이요. 지금으로 하면. 그걸 거기다 묻어놓고 쌀을 거기다 감춰놔. 그래 놓고는 이제 나보고 해가 질물, 나 이렇게 훤한 낮에 가면은 다른 사람이 보니까 퍼가 불고 또 뭐 감자 먹고 공출합시다. 감자 먹고 공출. 그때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공출 안 하고 거기다 감춰놨다고 이제 소문 나오고 그러면 당할까 싶으니까 꼭 해질 무렵에 나를 데리고 갑니다. 어린 나지만은 남자를 해서 데리고 이제 갑니다. 그래. 가서 이제 이렇게 좀 퍼갖고 이렇게 보대기에서 싸갖고 내려와서 이제 밥해 먹고 그런 기억이 있고, 또 이제 히코키라는 말은 우성 저쪽으로 울돌목 저쪽으로 비행기가 늘 나타났거든요. 그러면 이제 비행기 나타났다고 막 소리치고 그러면은 드럼통에다 조그만하게 방공호를 지금으로 하면은 뭐 굴이나 비슷하게 이렇게 해놓은데 그거를 숨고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저. 그러고 또 이제 우리 누나가 그때 16살이나 됐을 겁니다. 한때 지금 말하는 뭐 위안부 뭐 본인들이 돈 벌러 갔다고 어떤 놈은 그렇게 말하고 그러는데 그래 안 했고 공출하고 그래 공출하겠습니다. 우리는 위안부 끌고 가는 거를. 근데 이제 결혼하면 안 끌어가. 처녀들만 끌고 가고 그러니까 우리는 누나 나이가 16살인가 됐는데도 공출 피한다고 일찍 결혼해가지고 좋은 사람 만나서 잘 살고 있었습니다. 쌀하고 그 다음에 처녀들 녹그릇도 공출합시다 그래갖고 녹그릇도 가져가고 쇠 녹그릇. 그 다음에 또 기억나는 거 성 바꾸라고 우리가 곽씨인데 암곡 그래가지고 성을 바꾸라 이거 성을 일본식으로 창씨개명이 지금 말하는 건. 그래갖고 바꾸라는데 이제 우리 집에서는 그 시골이라서 미루는 데까지 미룬 거예요. 그냥 미루는 데까지. 그래서 만약에 그때 해방이 안 됐으면 바뀌었을 겁니다. 다행히 그 수복, 해방돼 버려서 그냥 없었던 일 하는데, 내 아는 형님은 바꾼 사람도 있어요. 등기 이전하고 그러는 거는 그 곽씨라고 하면 안 해주니까 기록이 안 되니까. 그래서 그런 사람은 할 수 없이 우리 집안 형님 내가 아는데 그 재준이거든요. 곽재준. 근데 지금 그 양반 앞으로 된 거, 그 토지대장 이거 뜯어보면 암곡 재준 이렇게 써졌어요. 그 10살 때였죠. 어떨 때 보니까 어느 날 그 경찰이 도망을 간다고 그래요. 그런데 이제 용장 저 서쪽으로 해서 막 뭐 싸워보지도 않고 막 도망가. 그냥 가버리고 이제 했는데 조금 있으니까 인민군이 이제 그 들어왔는데 그때 어린 마음에도 어린 눈에도 인민군들이 왜소해. 아주 그냥 15살 먹은 그런 애들인데 두 명이 와서 그 마을 저 입구에다 집합시켜 놓고 그 뭐 김일성 장군 그런 노래를 장백산 줄기줄기 뭐 그런 노래를 계속 가르치고 그러대요. 그러더니 어느 날은 이제 마을 사람들 전부 창고에다가 다 집합하라 해갖고 전부 다 집어 넣어놓고는 경찰 가족, 군인 가족, 그 다음에 뭐 그 소위 지식인들 이런 사람들, 농토가 많은 부자들 이런 사람들을 별도로 분류를 해가지고는 묶어가지고 이제 저 어디로 데리고 가버렸는데 나중에 보니까 수장했다고 하면서 이제 시체 찾으러 돌아다닌다고 계속 객가에 돌아다니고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갖고 83명이 희생이 되었어요. 12세대에서 83명 아주 몰살을 시키는 겁니다. 이제 한 3, 4개월 있다가 이제 그 인민군이 퇴각하고 이제 경찰이 다시 수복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때 당시에 거기에 조력하고 협력하고 했던 사람들 45명인가 46명을 끌고 가기만 알지 어디서 죽여버렸는지 그것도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마을이 6.25 동란으로 인해서 서로 믿지 못하고 쉬쉬하면서 이렇게 지죽은 듯이 살았습니다. 지금까지. 인민군이 들어와서 죽은 사람들은 비석이라도 세우고 그렇게 해줬습니다만은 수복되어 가지고 나중에 거기다 뭐 협조해서 그 죽은 사람들은 지금까지 어디서 시체도 못 찾고 세월이 흘러버렸거든요.